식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은 0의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할 때, 자, 얘네들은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은 0 이렇게 쓸 수 있고요. 얘가 x 마이너스 알파, x 마이너스 베타는 0이 된다 이렇게 쓸 수 있겠네요. 또 하나 이쪽에서 알파 더하기 베타는 1이고 알파 베타는 1임을 알 수 있네요. 자, 얘네들의 값을 이용해서 자, 여기를 만족하는 새로운 2차식 fx를 구하래요. 그러면은 자, 요쪽 얘가 f 알파가 베타가 된다고 했으니까 요 베타는 이쪽에서 베타는 요쪽을 이항하시면 얘가 1마 알파가 된다는 소리겠고요. 얘네들은 f 알파 요쪽에 플러스 알파 마이너스 1은 0이야 이렇게 쓸 수 있겠네요. 얘가 는 0이기 때문에 얘 새로운 요쪽 알파 대신에 x를 넣으면 얘는 fx 더하기 x 마이너스 1은 얘네의 근이 알파 베타고 요 알파 베타는 요렇게 쓸 수 있으니까 얘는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이고 계수를 모르니까 요렇게 쓰셔야 되시겠죠. 그러면은 요 fx는 얘가 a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에다가 얘를 이항시키면 마이너스 x 플러스 1 요식이 됩니다. 자, f1은 1이라고 했기 때문에 여기 x에다가 1을 집어넣으면 f1 값은 1이시겠고요. 여기는 a고 얘가 1, 1 사라지고 a겠네요. 마이너스 1 플러스 1이 되시니까요. 마일 뿔1이어서 a는 1값이라는 걸 알 수 있네요. 즉 fx는 그럼 x제곱 여기 마x 마x니까 마이너스 2x 플러스 2가 됩니다. 문제에서 우리한테 f2 값을 구하라고 했으니까요. x 대신에 2를 집어넣으면 얘가 4마4 더하기 2가 돼서 답은 2가 되겠습니다.